인터넷 강의를 공유하는 취준생이 늘면서 이들을 노린 온라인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가짜 아이디만 보내고 강의료를 챙겨 달아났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국내 후보 도시로 충청권이 무난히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당겨진 국제 일정을 맞추는데 예타 면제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대학의 군사학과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군복무가 안정적인 일자리로 인식되면서 달라진 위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국제공모로 외관이 확정된 청주시 통합신청사를 놓고 에너지 효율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충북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발생 확진 환자는 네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청주 한 명, 충주 두 명, 진천 한 명이 확진됐습니다. 충북 누적 환자는 이천구백오십팔 명, 누적 사망은 예순여덟 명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국내 후보 도시로 충청권이 모레 사실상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제는 정부의 최종 승인까지 일 년 정도 걸리는데 정작 국제대학 스포츠연맹이 이에 앞서 우선 협약 도시를 결정할 것으로 보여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보도에 신병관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충청권 유치 추진부서 대한체육회 대의원 총회를 앞두고 유치계획 발표 준비로 분주합니다. 충청권이 유일하게 신청한 만큼 별다른 이변이 없는 한 국내 후보 도시로 대한체육회의 승인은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없어요. 아예 없어요, 지금. 이천이십칠 년 우리가 그 도전을 하고 있는데 그 이후로는 된 게 아무것도 없죠.
문제는 대한체육회 승인 이후 문화체육관광부와 기획재정부의 승인을 거쳐 국무회의에서 국내 후보 도시로 최종 결정되기까지 일 년 가까이가 소요될 전망입니다. 반면 개최도시 선정 방식이 바뀌면서 국제대학 스포츠연맹은 내년 일월쯤이면 우선 협상 도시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치 단계가 좀 일 년 정도 땡겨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협상 대상 된 다음에 그다음에 우리가 실사를 일 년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정이 당겨지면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가 대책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개 시도가 예산을 나누고 기존 시설을 활용해 비용을 최소화하는 만큼 정부를 설득할 명분도 충분하다는 판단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이희종 충북지사는 최근 다른 충청권 시도지사들에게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에 힘을 모을 것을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서두른 방법이 있습니다. 예타 면제를 우선 하고.
이천이십칠 년 하계 대회 유치에는 대학이 밀집해 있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트라이앵글 지역이 일찌감치 뛰어들었습니다. 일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 올림픽이 미국에서 열리는 만큼 형평성을 내세우면 충청권의 승산이 있다는 판단입니다. 국제대학 스포츠연맹을 상대로 유치전에 나서기도 전에 국내 일정이 꼬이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집안에서 정부부터 설득해야 충청권이 이천이십칠 년 유니버시아드 대회 유치에 본격적으로 도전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병관입니다.
인터넷 강의를 공유하자며 수험생들에게 접근해 강의료의 절반을 떼먹고 달아난 대학생이 덜미를 잡혔습니다. 한 푼이 아쉬운 취업 준비생들의 절박한 심정을 악용한 건데 이렇게 챙긴 돈은 유흥비로 탕진했습니다. 이채영 기자입니다.
회원수 오십삼만 명이 넘는 공무원 시험 정보 공유 카페. 한 이십 대 공무원 수험생은 지난 사월 여기에 백만 원짜리 팔 급 공무원 인터넷 강의를 같이 들을 사람을 구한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곧바로 한 남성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자신이 강의권을 갖고 있다며 강의료 절반을 보내주면 같이 들을 수 있도록 아이디를 보내주겠다고 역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사십구만 원을 건네받은 뒤 돌연 잠적해버렸습니다. 심지어 다른 강의를 신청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제 돈을 보냈는데 아, 그 사람이 아, 제가 신청했던 인강이랑 다르게 신청을 한 거예요. 환불하고 다시 신청해가지고 연락드리겠다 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연락이 탁 끊긴 거죠.
지난해 시월부터 지난달까지 이 남성에게 피해 입은 사람만 여든다섯 명. 대부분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취업 준비생과 직장인들로 피해액은 이천사백여만 원에 달합니다. 의심하는 피해자들에게는 신분증을 보여주고 자신의 실명 계좌 열 개를 번갈아 쓰면서 안심시켰습니다. 보이스피싱과 달리 온라인 직거래는 사기 피해를 당해도 상대 계좌를 제한하기 어려웠던 점을 노렸습니다. 전국에서 피해 고소장이 접수돼 수사를 받는 중에도 이 남성은 사기 행각을 이어가다 결국 구속됐고 지난달 십팔 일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대학생 휴학생 신분이었지만 챙긴 돈은 생활비나 유흥비로 대부분 탕진했습니다.
경찰은 온라인 사기꾼들의 정보를 공유하는 사이트 등을 통해 판매자 정보나 활동 이력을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계좌가 부정계좌로 사용이 됐었는지 안 됐었는지 우선 검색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인증 수단을 거쳐가지고 그 중개 사이트라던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내 온라인 사기 피해 건수는 지난해에만 사천사백칠십 건으로 삼 년 전보다 사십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채연입니다.
충북에서 주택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미반환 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 소병훈 의원이 주택도시보증공사 자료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충북에서 발생한 전세보증금 미반환 사고는 서른일곱 건, 피해 금액은 오십팔억 천칠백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한 건, 이천십팔 년 두 건, 이천십구 년 스물여섯 건보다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올해도 지난 사월까지 네 건에 육억 삼천만 원의 보증금 미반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충주 기업도시 내에서 가장 높은 삼십칠 층짜리 아파트 건축 심의가 통과했습니다. 충주시 건축위원회는 한 시행사가 제출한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칠 층, 여덟 동 천사십사 세대 공동주택 신축 신청에 대해 일부 동층수 하향과 상가 비율 상향 등의 의견을 달아 조건부 의결했습니다. 충주 기업도시에는 이달 분양을 시작으로 여섯 개 단지 사천칠백칠십삼 세대가 분양 또는 임대 모집을 앞두고 있고 인근 첨단 산업단지도 이달 중 이백칠십사 세대 분양 예정입니다. 학령 인구 감소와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역대학의 위기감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신입생 등록 미달 사태도 속출하고 있는데요. 예외인 학과도 있습니다. 바로 군사학과인데요. 이젠 군복무가 안정적인 취업이란 인식이 퍼지면서 달라진 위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허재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복을 입은 학생들이 오랜만에 대면 수업에 모였습니다. 군사학과 학생들입니다. 장기 복무할 수 있는 장교가 되는 길을 스스로 묻고 답하는 게 토론 주제. 대부분 군 장학생으로 학사장교 시험을 통한 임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하들을 사랑하고 지속 성장 가능한 장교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는 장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대부분 신입생 등록 정원을 채우지 못한 다른 학과와 달리 올해 이 대학의 군사학과 수시 경쟁률은 칠 점 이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청주대의 육군 계약 군사학과도 입학과 동시에 군 장학생이 된다는 장점에 세 명을 뽑는 여학생 수시 경쟁률의 경우 무려 십칠 대 일에 육박했습니다.
일반 군사학과 진학은 군 장학생과 장교시험, 사 년간의 의무 복무 등 고교 졸업 후 부사관을 선택하는 것보다 시간과 비용이 더 드는 것이 단점이지만 시간을 두고 장교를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이 지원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제 아, 난 직업 군인으로 가는 게 나의 마음을 채울 수 있고 자부심을 채울 수 있고 그 남자로서의 명예욕 같은 걸 채울 수 있겠다.
알오티씨 학생 군사교육단이 없는 지역 대학에선 학군단을 신설하려는 움직임도 치열합니다. 학군단은 삼 학년부터 복무로 인정되는 만큼 또 다른 길도 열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대학의 그 학군단을 유치하는 것은 숙원 어, 과제입니다. 학사장교 외에도 학군장교라는 또 새로운 길이 생기기 때문에 훨씬 더 또 장교가 되는 그 확률이 높아지고.
전문가들은 군사학과 전공이 무조건 장기 복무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 만큼 기술, 아이티, 언어 등 특기 분야를 살릴 수 있는 다른 전공 기회도 함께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군 복무가 안정적인 일자리라는 인식이 관련 학과의 관심으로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허재입니다.
탄소 중립 정책을 이끌 공공기관부터 앞으로 새 청사를 지으려면 소모 전력의 일정 비율 이상을 신재생 에너지로 자체 충당해야 합니다. 내년 착공할 청주시의 신청사가 충북에선 대표적인 적용 대상인데요. 얼마나 되나 따져봤더니 법정 최저 기준에 겨우 턱걸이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보도에 심충만 기자입니다.
국제 공모를 통해 디귿자 형태로 디자인이 확정된 청주시의 신청사. 비아이피비라는 외장재 겸 태양광 발전 패널이 칠천팔백 제곱미터 외벽 지붕 전체를 덮습니다. 이 설비가 자체 생산할 에너지는 청사 전체 소모 전력의 이십 퍼센트. 앞으로 새로 짓는 천 제곱미터 이상 공공청사부터 소비 전력의 일정 비율 이상을 자체 충당하도록 지난해 법제화되자 법정 최저인 오 단계, 그것도 턱걸이로 겨우 하한선을 맞춘 것입니다. 환경단체는 탄소 중립을 외치던 청주시의 두 얼굴이라고 비판합니다.
제로 에너지 건축물로 지어라라고 요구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민간에서도 왜 공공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우리한테만 그렇게 요구를 해라고 할 수 있고 반발도 될 수 있을 테니.
부지의 절반이 광장인데다 건물도 중앙부가 텅 빈 디귿자 구조라 발전 설비 공간에 한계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개선의 여지가 있냐는 질문에 청주시는 난처하다는 입장입니다.
등급에 한 등급 올리는 데 있어서 소요되는 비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곳에 투자하는 것이 적합한지, 아니면 그거에 대한 비용을 다른 쪽에 대체해서 우리 시 전체적인 탄소 중립 차원에서 해소하는 방안도 있으니까.
오는 이천이십오 년 준공 목표인 청주시 신청사는 내년 초 착공을 앞두고 현재 청주병원 등의 기존 건물 철거를 위한 명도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심충만입니다.
학급당 학생 수를 스무 명으로 제한하는 입법 청원이 추진됩니다. 충북교육연대는 기자회견을 열어 학급당 학생 수 스무 명 상한제 법제화를 위한 십만 입법 청원에 들어간다고 선언했습니다. 한편 충북의 초중고생의 팔십구 점 사 퍼센트가 스무 명 이상 학급에서 수업받고 있고 서른 명이 넘는 학교도 아홉 곳입니다. 미화원 임금 횡령 의혹으로 고발된 음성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대행 업체 대표에 대한 수사 촉구 집회가 열렸습니다. 비정규직 없는 충북 만들기 운동본부는 미화원들의 임금으로 군 보조금을 수차례 빼돌린 혐의로 고발된 대표에 대해 경찰 조사가 한 달 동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또 해당 업체에 경고 처분만 내린 음성군도 업체와 계약을 해지하고 민간 위탁 제도를 손볼 것을 주문했습니다. 청주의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폭이 두 달 연속 주춤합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달 청주의 매매가 상승률은 영 점 구일 퍼센트로 한 달 전 영 점 구사 퍼센트보다 낮아 두 달 연속 상승폭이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전세가 상승률도 한 달 전 영 점 육사 퍼센트보다 낮은 영 점 오칠 퍼센트를 기록해 두 달 연속 하락했습니다. 거래량은 지난 사월 이천오십삼 건으로 한 달 전보다 육백여 건이 줄어 지난 이월 이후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충청북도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의 자금난 해소를 돕기 위해 육성자금을 확대 지원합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소상공인 육성자금으로 천억 원을 편성했지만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삼백억 원을 증액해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칠 일부터 자금 소진 시까지 소상공인 육성자금 삼 차분을 이백억 늘리고 추석 명절 유동성 지원을 위한 사 차분에서도 백억 원을 증액할 예정입니다. 보은군의 새로운 관광체험시설인 속리산 모노레일이 이달 말부터 가동됩니다. 보은군은 팔십팔억 원을 들여 소량공원에서 꼬부랑길을 거쳐 짚라인 탑승장까지 팔백육십육 미터 길이의 모노레일을 설치하고 시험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최대 경사각은 삼십 도, 최고 속력은 분당 육십 미터로 최대 스무 명이 탈 수 있는 탑승차 두 대가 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되며 승강장은 세 곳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